여기 침대 놔주면은 이제 사이즈가 보세요. 제가 한번 걸어볼게요. 세 걸음이면 끝나. 대신에 여기가 뭐가 있다? 자, 짜자잔!
어, 아, 와, 아, 와, 와, 이런 거 처음 봐요.
치, 침대 나오잖아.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주씨 오늘은 어떤 방 보여주시는 거죠?
네, 오늘은 서울에서 제일 땅값이 싼 동네에 왔습니다. 이 동네가 어디냐면은 바로 관악구 옆에 금천구입니다. 자취생분들이 제일 싼 동네가 관악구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니에요. 오늘은 이 싼 동네 월세 한 삼십만 원대부터 한 오십만 원대 방들은 좀 어떨지, 제일 많이 찾는 금액대잖아. 그 가격대 어떤 방들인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세요. 이 건물이에요. 건물 외관 보시면은 그 나쁘지 않아. 썩 나쁘지 않아. 자, 여기는 이제 입구가 아니고 창고로 쓰시는 고, 공간이에요.
여긴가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문이 있어요. 자, 들어오세요. 아, 이 방으로 제가, 아, 이, 일단 들어와.
어, 주씨 방이 왜 이렇게 좁은 거예요?
이런 방들도 실용성을 갖추면 된다. 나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어. 아, 여기 보세요. 뭐 그 인덕션, 뭐 세탁기 밑에 있는 거, 세탁기, 그리고 뭐 여기 싱크대, 이런 거는 사실 볼 필요도 없습니다. 오른쪽 한번 봐보세요. 여기 삼십만 원대 이제 화장실입니다.
어, 근데 이거는 뭐예요?
이제 그거는 이제 비데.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뜨신 물, 그, 이거 차신 물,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할 수가 있는 비데 용도인 것 같아요. 예.
저 이런 거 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작동이 되는 건가요?
어차피 계약을 하거나 그러면은 다 주인분이 고쳐줍니다.
수도꼭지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이제 나쁘지 않죠. 물 틀면 다 나, 나오고 하니까 이거, 이거, 이거는 이렇게 나오는 거랑 그 샤워기로 나오는 거 이거 바꿀 수 있는 그런 용도입니다.
아, 문도 원래 이런 데는 원래 다 이렇게 투명색인가요?
네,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미닫이로, <laughs> 네, 미닫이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아쉬운 게 여기가 이제 잠금 장치가 없어. 그 모텔 같은 데 가면은 그 이제 뭐 잠금 장치 없이 이렇게 이제 야릇한 느낌으로다가 딱 할 수 있는 그런 화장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네.
아, 여기도 모텔을 개조해서 만든 건가요?
그거까지는 아니고 사실 모텔이 여기보다 낫지. 근데 이게 메인이 아니야. 보시면 여기 옵션 다 있습니다.
아, 이거 옵션이에요?
옵션 티비랑 여기 에어컨, 그리고 여기 침대 놔주면은 이제 사이즈가 보세요. 제가 한번 걸어볼게요. 세 걸음이면 끝나. 대신에 여기가 뭐가 있다? 자, 짜자잔!
아, 와, 아, 와, 와, 이런 거 처음 봐요.
치, 침대 나오잖아. 어? 좀 좁다! 그러면은 닫고, 이렇게 닫습니다. 이렇게 닫고, 아, 이제 자야 돼. 그러면은 딱 열어가지고 이제 매트리스 깔고 누워가지고 자면 되는 거지.
안 찝찝하세요?
아, 그래도 반밖에 안 누웠어. 아, 근데 매트릭스 이거 바꾸면 되니까. 이 트랜스포머 매트릭스. 어. 얼마나, 에? 그리고
어, 아, 지금 이게 그 방충망이 아니라 행거였어요?
아, 한 거죠. 여기도 이제 빨래 걸고 다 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게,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왜 안 되냐? 아, 이거 부셔놨네. <laughs> 위에만 쓰면 되니까. 네.
아무리 없어도 지금 옷이 두 개밖에 안 걸릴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이제 위에 이렇게 다 형광등 있잖아요. 딱 옷 걸면은 빨리 바로 말라.
아, 이게 보온 효과도 해주는 건가요?
아, 그쵸, 그쵸. 이제 보온 효과도 해주는 딱 그런 느낌으로다가 싹 이제 인테리어를 다 해놓으셨죠, 집주인분께서.
아, 근데 여기는 왜 옷장이 없어요?
옷장 여기 있습니다.
아, 또 이게 옷장.
네, 네.
<laughs> 생각보다 근데 넓네요, 옆으로.
그쵸. 이게 한쪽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제 보시면은 반대쪽도 이렇게 있으면은 옷장은 아니지만, 아, 옷장으로도 할 수 있겠네요. 어, 뭐 이제 티셔츠 놔주는 그런 쪽으로다가 이렇게 놔두면 되니까.
아, 근데
대신에 롱패딩은 못 갖고 온다.
사실 그러면 이런 데 입주했을 때 이렇게 좀 지저분하거나 이렇게 망가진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고쳐주시나요?
이게 망가졌다니요.
아니, 지금 여기 이런 거, 여기 지저분한 거 다 있잖아요.
청소는 다 해주시죠. 근데 망가졌다니요? 뭐가 망가졌습니까? 이것도 하나의 인테리어고 예술 작품입니다. 이것도 보시면 이게 나무지만 이게 뭐 뜯어져 있는 흔적이나 이런 게 없잖아요. 원래 이 모양, 이 본연 그대로의 이 색깔입니다.
여기는 어떤 용도예요? 이게 혹시 신발장인가요?
<laughs>
가격에 비해 좀 조그만한 것 같은데 월세 올리고 좀 더 큰 방은 없나요?
고시원 가격보다 싼 건데. 이거 어쨌든 간 이거보다 조금 더 올려가지고 조금 더 이제 괜찮은 큰 방 이런 거, 그러면은 월세 조금 더 높여가지고 제가 괜찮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죠. 자, 여기가 두 번째 집입니다. 계속 들리시겠지만은 주인분이 착해. 미미가 지금 계속 짖고 있잖아요. 그만큼 주인분이 반려동물을 사랑하신다. 반려동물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다 마음씨가 곱단 말이야. 그리고 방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되게 평범하네요.
평범한 그 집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다른 데들 막 강남이나 이런 데 가잖아. 그러면은 이 정도 되잖아? 월세 막 구십만 원 가버린단 말이야. 근데 이 금천 같은 경우에 그거의 반값이면은 살 수가 있다. 무난해요. 뭐 티비, 뭐 세탁기, 싱크대, 에어컨, 냉장고, 전신 거울까지 딱.
아, 이게 전신 거울인가요?
네, 전신 거울인데 이제 키가 좀 작으신 분들만 예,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지현 씨, 잠깐 보니까 벽 쪽에 이렇게 뭐 얼룩이 좀 많더라고요. 이런 것도 그 청소 다 해주나요?
이건 얼룩이 아니고 이거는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것도 그러면 벽지인 건가요? 아니, 지현 씨, 근데 화장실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건, 이건 뭐예요?
그 이제 어 이제 그 변기에 여러분 <laughs> 물티슈, 휴지는 버리면 안 좋습니다. 막히니까.
그건 공용으로 쓸 때 그런 거 아닌가요? 여기도 공용 화장실인가요?
공용은 아닙니다. 그게 계속 막히고 하면 이제 뚫고 하면 이제 그러니까. 니도 옛날에 변기통에서 이당 버렸었잖아. 사람 불렀잖아. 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서울에서 가장 싼 동네면 좀 평수는 좀 그렇다 치고, 아, 이런 것도 좀 있고 좀 뷰라도 좀 좋고 이래야 되는데 뭐 그런 게 아무것도 없네요.
지금 가격이 고시원 가격입니다.
아, 진짜 월세 좀 낼 테니까 외관도 좀, 좀 삐까번쩍하고 그런 좋은 집 있잖아요. 뷰도 또 탁 트이고.
아, 오케이. 딱 여자가 딱 왔었을 때 어? 오빠 이런 데 살아? 이거 말하는 거죠? 가시죠. 아, 이거 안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진짜. 하...
씨. 자, 입구부터 한번 보세요.
아, 아 그래요. 이런, 이런 집을 원했단 말이에요. 이런 집.
그치, 일단은 다, 다 들어와, 빨리. 들어오면은 주차장부터 이제 싸움 날 일이 없단 말이야. 개방감 얼마나 이게 편해. 아, 아, 관리인분도 계시지.
아, 관리인도 있는 건가요?
계단 없다.
아, 엘리베이터도 있네요.
그리고 우리가 갈 곳 육 층입니다. 육 층? 이렇게 말해주잖아. 얼마나 친절합니까? 엄청 좋은 고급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딱 들어가면 인사부터 해. 여기는 엘리베이터 분께서 바로 인사를 때려 박아 주신다. 자, 이 방이에요. 육백일 호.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 옆에 방이 없어. 옆에 방이라고 치면은 사방으로 다 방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방음이 조금 덜해. 하지만 끝에 방이어서 방음이 좋다. 신발 신고 들어오셔야 돼요. 내가 허락 다 받아놨어 내가.
아니, 진짜 층수에 비해 방은 이렇게 크진 않네요.
아니, 방금 당신이 저한테 건물 외관만 좋으시면 되신다면서요.
아, 근데 원래 이렇게 이런 데는 이게 못 박아도 되나요?
이게 원래는 이제 하면은 나중에 이제 물어내셔야 됩니다. 이런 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아, 이것도 혹시 그러면 곰팡이 때문에 이렇게 지금 뭐 붙여놓은 건가요?
이거는 이제 침대로 가리면, 대신에 여기 보시면 붙박이장 이런 거 보면은 이런 거 깔끔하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깔끔한 붙박이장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옷장은 되게 크네요.
그쵸. 옷장 이런 거 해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좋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방음이 잘 돼. 근데 여기 한 번 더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서 방음이 두 번, 세 번, 네 번 더 잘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 이거지.
아, 이건 컴퓨터인 건가요?
아니, 티비죠, 티비. 자취생분들 얼마나 외로워. 신들 이제 지방에서 올라와 회사 부장한테 맨날 욕 처먹어. 그러다가 한 번쯤 어? 집공략 유튜브 보면서 웃음도 나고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티비 있어야 돼.
아, 근데 이게 지금 물, 물 새는 거 아니죠? 좀 젖은 것 같은데.
아, 겨울이어서 좀 차갑네.
아, 아 지금 겨울, 지금 겨울인가요?
겨울이어서 좀 차가워. 아, 겨울이어서 지금 이제 추워가지고. 예, 예.
아, 그리고 view는 되게 좀 뚫려 있어서 되게 좋네요.
뷰가 막 사실은 좋다고 하진 못해요. 근데 여기가 제가 솔직히 말해서 팔 층까지 있는 건물인데 팔 층 같은 경우에는 뷰가 조금 좋았는데 여기 육 층이어서 대신에 여기 팔 층보다 오만 원 더 싸. 예.
쌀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침수, 침수된 집이고, 여기, 여기 보시면 이것도 뭐, 못을 상당히 많이, 많이 박아놨네요.
침수된 집 아니에요. 네, 이제 이런 걸 이제 도배해달라고 해가지고 다 변경을 하면 되죠.
그런 건 다.
도배를 해달라고 하면 더 좋은 게 뭐냐, 이런 꽃무늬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꽃무늬 같은 거 다 싹 다 바꿔버린 다음에 그냥 베이지 색깔, 아이보리 색깔, 화이트 색깔로 바꿔버리는 거야. 내 입맛대로, 내 취향대로, 내 맛대로 해버리는 거란 말이야. 오히려 좋지, 오히려 좋아. 어.
아니 근데 진우씨 서울에서 가장 싸다고 했는데 층수가 이렇게 좀 높아졌다고 어떻게 이렇게 비싸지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제 층수가 높아지거나 높은 건물일수록 세나 이런 걸 주인분들이 더 많이 받습니다. 이 방을 보여드린 이유가 뭐냐, 그 전방이랑 이 집이랑 지금 비교를 했었을 때 월세가 십만 원 정도 차이 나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방 평수는 똑같다. 그러니까 건물 외관도 중요한데 이런 내면을 잘 보셔야 된다.
아무리 그럼 금천구라고 해도 이렇게 높은 건물은 무조건 그럼 비싼 거예요?
아니죠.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 제일 땅값이 싼 금천구도 시세가 이 정도다 라고 알아주셔야 된다는 거지.